가장 성취도와 성과도, 만족도가 높게 나온 프로그램이에요.
프레젠테이션이란 게 실은 경영자에게 또 필수적인 능력이 아닌가. 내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것을 최대한 일치시켜서 전달한다.
비즈니스에 이 좋은 소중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왜 이걸 적용하지 않을까요?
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?
이제는 막 복잡해져야 돼요. 막 혼란스러워져야 돼요.
이만큼을 막 보이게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. 저희가. 이게 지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? 우리가 실행을 하지 않으면.
가장 유명한 대학교입니다.
예. 프랑스 역사는요!
이미 우리가 얘기한 내용들이 백팔 년 전통의 카네기 프레젠테이션 과정의 내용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에서 우리가 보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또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를 우리가 느끼고 그래서 학습해보면 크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?
그걸 왜 하느냐의 그 부분은 응용해서 적용 가능하다. 어, 그거는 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세상에는
아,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.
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. 예, 에이치알피를 하신 분과 에이치알피를 하실 분이시죠. 그 경험으로 우리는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나아갈 겁니다. 한번 나가볼까요?